모두 도망치시오! 도망치시오! 우리를 쫓고 있어! 도망치시오!
선생님!
도망치시오!
선생님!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선생님. 괜찮으세요?
여기가 어디요?
여긴 2025년 서울입니다.
뭐라고요?
여기는 2025년 서울입니다.
2025년? 그러면 더 이상 우리를 쫓는 사람이 없단 말이요? 일제로부터 독립한 것이요? 드디어 광복을 이룬 것이요?
그럼요.
만세! 광복이라니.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
2천만 동포의 깊은 한숨을 대신하듯 불어오는 이 바람.
잠자던 내 영혼 지친 나에게 스쳐가며 말하네.
이제는 나가야 할 시간, 이곳이 나의 꿈.
험난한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겠지. 뜻 모를 고통 속에서.
하지만 그것은 내게 주어진 운명.
잊을 수 없는 건 빼앗긴 조국 신음하는 우리의 부모 형제.
우리가 가는 길 기약 없는 내일과 두려운 미래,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 우리 후손 위해.
시간이 흐르면 역사 속에서 사라져 이름도 없겠지만
나 오늘 이 순간 후회 없이 살고 싶어. 그날을 위하여 우리 모두 어깨 감싸며 힘을 냈다고. 다 이루어진 세상 우리에게 길을 주어 기억되는 그날을 위해. 자, 우리들의 외침 세상이 들으리라. 민족의 불 뜨거운 열정 사랑하는 조국을
전 우리나라는 깊은 어둠 가운데 있었습니다. 태평양 전쟁 중에 있었던 일본은 군수물자 탈취에 열을 올렸습니다. 우리 땅에서 자원과 식량을 닥치는 대로 빼앗아 갔습니다. 우리의 꽃다운 청춘들은 강제징용, 강제징병, 위안부로 끌려갔습니다. 신사참배를 강요당하고 거부하는 자들은 고문을 당하고 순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일제 35년 식민 통치는 우리 민족에게 씻을 수 없는 깊은 고통과 상처를 주었습니다. 이런 어둠 가운데 있던 민족에게 주님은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죽음을 넘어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깊은 어둠 가운데 있는 한 민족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에게 출애굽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안기십니다. 출애굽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의 출발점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핵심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은 출애굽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신앙을 할 때 그 신앙의 출발점은 바로 이 출애굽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과 같은 족장들이 먼저 하나님을 믿었죠. 그러나 민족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은 바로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서입니다. 애굽에서의 구원 경험이 신앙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면서 이 구원의 하나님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출애굽은 이스라엘이 거룩한 민족으로 세워주는 출발점입니다. 출애굽의 정점은 바로 유월절입니다. 10가지 재앙 중 마지막 재앙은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들을 치시고 또 짐승들의 첫 새끼를 치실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십니다. 우리 출애굽기 12장 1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를 넘어가리니. 이 넘어간다는 것은요, 여기 히브리어로는 페사흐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지나가다, 넘어가다는 뜻이고요. 좀 적극적으로 풀이하자면 서서 막다, 보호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유월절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시지 않고 넘어가고 보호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백성에게 떠올리게 하십니다. 이 절기를 통해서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나게 하고 기억하게 하고 체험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종교력의 시작입니다. 유월절이 속한 달이 새해 첫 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아빕월, 니산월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기존의 7월이 1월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1월 14일이 됩니다. 이 14일에 바로 어린 양을 잡게 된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5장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정월 14일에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릅니다. 그래서 그 피가 묻어있는 집은 하나님의 그 장자를 치시지 않고 넘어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 피를 바른 곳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월 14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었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었습니다. 급하게 음식을 먹었습니다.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처럼 우리도 8월 15일 일제 식민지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 광복절이란 이름의 뜻은 영예롭게 회복되었다는 뜻입니다. 빛을 되찾았다는 겁니다. 자유를 되찾았다는 것입니다. 일제에게 뺏긴 우리의 주권과 우리의 자유와 우리의 인권을 되찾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훈 선생님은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에서 광복의 열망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치기 전에 와 주기만 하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 여러분, 그 암울하던 시기에 광복을 열망하던 심훈 선생님의 이 열망이 느껴지십니까?
우리의 선조들은 그 어두운 시절에 자신의 개인의 이익을 상관하지 않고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힘을 쏟았던 것입니다. 광복은 빛을 되찾은 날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간 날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여러분, 우리는 전에 어둠 가운데 살았습니다. 마귀의 종된 삶을 살았습니다. 일제 35년의 식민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여러분, 주 안에서 빛된 우리는 이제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광복 80주년을 맞으면서 우리는 어떻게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야 할까요? 먼저 정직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여러분, 어둠은 빛이 오기 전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둠이 어둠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은 바로 빛의 역할입니다. 빛이 올 때 어둠의 모든 거짓된 것들, 더러운 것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들이 빛의 행동을 할 때, 빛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어둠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정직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거짓과 불의와 타협하지 말아야 됩니다. 윤동주 시인은 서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그 암울하던 시기에 윤동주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기를 소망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로서 정결하게, 깨끗하게, 정직하게 살기를 소망했던 것입니다.
학생은 컨닝하지 말고 정직하게 시험을 보아야 합니다. 사업가는 뒷돈을 받지 않고 정직하게 사업해야 합니다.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쓰레기를 분리수거하지 않고 몰래 버리는 행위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의 택배를 훔쳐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우리가 정직을 드러내야 할 일들이 많습니까? 우리 생활에서. 여러분, 거짓을 묵인하지 마시고 불의와 타협하지 마시고 용기 있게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정직한 길, 새로운 길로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빛의 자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5장 13절, 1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잠에서 깨어나라. 관을 열어 젖히고 나오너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빛을 보여주실 것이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 영적인 잠에서 깨기를 원하십니다. 영적인 잠에서 깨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주님의 빛을 반사하는 반사체입니다. 우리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지만 그 빛을 전달하는 자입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좋은 댓글을 달거나 좋은 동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술계, 정치계, 사업계, 교육계에 진출하여 선한 영향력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영국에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국회의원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신앙인이었습니다. 그 당시 영국에서는 노예들이 활발하게 노예 무역이 일어나고 있었는데 이 노예제를 폐지하기 위해서 선두에 서서 이 노예 운동 폐지에 앞장을 섰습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가까이 이 투쟁을 해서 1833년에 영국에서 노예제를 폐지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본의 그리스도인이 매우 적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전 인구의 1%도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한때 25%, 20%, 지금은 18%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수적으로 엄청나게 차이가 많죠. 근데 일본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본받아 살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선한 그리스도인으로 올바르게 살려고 진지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회에서 그 숫자는 적지만 일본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고 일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20%나 넘는데, 아니 18%나 되는데 왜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제대로 미치지 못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교회 중에 두초대 교회가 있습니다. 노숙자들을 섬기는 교회입니다. 대부분의 교인들이 노숙자예요. 그래서 이 두초대 교회에서는 이 교인들을 자립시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목사님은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늦게 이제 신학 공부를 하시고 이제 이 노숙자를 섬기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서구청 옆에 있는 한전에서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이 노숙자들을 돌보고 계세요. 아무도 품어주지 않는, 아무도 환대하지 않는 그 노숙자들을 품고서 구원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들로서 이 어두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빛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5장 19절부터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왜 기쁠까요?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의 감격 때문에 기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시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살펴보면 이 기쁨은 권유라든지 부탁이 아닙니다. 명령에 가깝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확신을 가지고 기뻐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죠.
감사가 습관인 사람은 무엇을 해도 감사합니다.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불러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하게 되면 더 큰 감사가 우리들에게 들어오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어느 시골 교회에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하루하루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고 계셨습니다. 이 권사님은 수십 년째 하루도 빠짐없이 감사 일기를 쓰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맛있는 양식을 주셔서, 음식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쁜 하늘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권사님의 이 감사는 그 시골교회에 전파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속에서 감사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광복 80주년, 우리가 빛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 안에 구원의 기쁨이 넘치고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18편 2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주님께서는 우리 인생길을 밝혀주십니다. 어둠과 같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서 갈 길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기초를 놓은 신학자 어거스틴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 어거스틴은 젊은 시절에 굉장히 방탕했습니다. 처음에는 마니교라는 이상한 종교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기독교 역사에 길이 남는 교부로서의 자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찬송가를 작사한 존 뉴턴은 악랄한 노예선의 선장이었습니다. 흑인들을 아프리카에서 강제로 위협해서 그들을 데리고 와서 다른 여러 나라에 팔아버리는 그런 끔찍한 짓을 저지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존 뉴턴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자 그는 하나님께 찬송을 하는 찬송가의 작사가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로버트 워커는 세상에 빛이신 주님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내 영혼의 영광스러운 빛과 생명이십니다. 아침과 저녁마다 달콤한 은혜의 손길로 내 심령을 감화시켜 주소서. 지금 나는 깊은 영혼의 겨울을 지나고 있습니다. 눈멀고 무지한 상태를 벗어나 주의 귀한 사랑을 다시 누리게 될 때까지 내 곁에서 나와 동행하여 주소서. 주님, 그 은혜의 손길을 의지하여 궁핍과 죽음에 사로잡힌 이 세상의 황혼을 헤쳐나가기 원합니다. 장차 영광 중에 계실 주의 임재를 온전히 누리게 하소서. 내가 환한 낮에 빛 가운데서 주를 바라볼 그때 마침내 주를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을 터이니 주의 나라에서 영원한 빛과 생명, 복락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광복 80주년, 주님께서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억압과 핍박에서 자유와 해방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빛이신 주님을 따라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둠에 있던 민족에게 해방의 빛을 비춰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빛의 자녀들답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정직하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기쁨과 감사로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